자, 안녕하십니까. 토이건설기계 박수덕입니다. 여기는 이제 커스텀 파츠라는 곳이고요. 건설기계 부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제가 이제 이쪽으로 지나갈 일이 있어서 여기 사장님하고 친분이 있고 친하기 때문에 놀러 온 거고요. 놀러 온 김에 여기 이제 어떤 것들을 판매하고 이렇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긴 대구고요. 여기 커스텀 파츠는 대전에도 매장이 있고 여기 대구에도 매장이 있는데 여기가 본사긴 한데 물건은 대전 쪽에 좀 많다 그러는데 어차피 저희가 지나는 길에 들린 거니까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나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유리관 안에 뭐가 막 들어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런 데 액세서리 같은 거 어떻게 판매를 막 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원래 처음에는 이제 이게 이제 그 뭐 굴삭기 공육에 들어가는 깔판으로 시작을 하셨다 그래요. 사업 초창기에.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회사가 굉장히 커져서 뭐 고무 트랙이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버켓이라는 것까지 직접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게 아마 이제 공육 장비에 들어가는 신발을 놓고 요 위에는 발판을 이렇게 쓰는 이제 그런 물건인 것처럼 보이고요. 사실 커스텀 파츠 주력 상품은 이 고무 트랙이라고 합니다. 고무 트랙이 국내 뭐 그 이제 메이저급 세계 회사 중에 뭐 이렇게 이름 대시면 아실 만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세 개 중에 이제 하나에 들어갈 정도로 지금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직접 공장을 가동하고 생산을 하고 있다 그러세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이렇게 고무 트랙이 보면 저런 게 있어요. 이 소위 말해서 겉에 보면 그 때깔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요걸 딱 보니까는 어떤 생각이 나냐면 고무가 굉장히 맨질맨질하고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 옛날에 그 브리지스톤인가 굉장히 좀 비싼 일본제 있어요. 그거랑 거의 되게 좀 느낌 자체가 비슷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잘 만들었네요. 보니까. 국내에 보면은 굴삭기들 중에 지금 고무 트랙이 여러 개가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 좀 희귀한 굴삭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판매가 안 된 좀 다른 막 그런 굴삭기는 이쪽에 이제 연락을 주시면 주문 생산도 해드린다고 하니까 그렇게 참조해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지금 지게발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마 지게발도 직접 공장에서 생산을 한다 그러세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 이제 투스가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투스도 아마 직접 공장에서 지금 생산을 한다 그러세요. 그래서 다른 데 업체보다 좀 많이 싸게 판매를 한다 그러시니까 예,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자, 이제 이쪽에 버킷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공유 것처럼 보이고요. 아마 그 대버켓처럼 보여요. 앞에 그 이빨이 없는 걸로 봐서는. 그런데 지금 보시면 뒤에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그 채버켓이라고 하죠. 이제 채버켓이 구멍이 숭숭 뚫린 채버켓인데 이렇게 보시면 채버켓 안에 대바가지가 이렇게 싹 들어가게 이렇게 지금 제작이 된 게 보이고 있죠. 이쪽에는 이제 02, 이제 03용인 것 같고요. 뭐 하월 버켓도 보이고, 예, 대버켓도 보이고 그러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버켓도 아마 여기 이제 그 커스텀 파츠에서 직접 공장을 가동해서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데, 저희도 사실 이제 용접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좀 쟤는 좀 다른 것들이 보이는 게 있는데 어떤 것들이 보이냐면 용접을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이제 아마 저희가 좀 이제 버켓 좀 싼 곳을 막 인터넷으로 찾아서 하다 보면 용접 그 옆에 그 먼저 그 일본말로 시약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마무리새가 좀 좋지 않은데 지금 요렇게 보면은 굉장히 그 하나하나 요렇게 그 용접똥까지 다 제거를 해서 그렇게 제작을 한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는 보면 니퍼가 보이고 있고요.
이건 진짜 잘 파지겠다. 앞이 뾰족해가지고. 예. 니퍼 사실 때 요거 예전에는 투수가 요렇게 그냥 일반 투수를 켜서 넓적하다 보니까 요게 조금만 달으면 진짜 언땅에서 정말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앞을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예, 이렇게 점점 점점 넓어져서 한 이만큼 달아도 굉장히 잘 빠질 것처럼 보여요. 자, 이쪽에 지금 보니까 이게 그 트랙이 보이는데 이제 대략 봐서는 크기 봐서는 03이나 02급처럼 보이고요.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어떤 그 고무 패드 하면 이렇게 그 슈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슈판 위에다가 이쪽 볼트로 용접, 이쪽 볼트로 고정을 하든지 이렇게 걸어서 고정을 하든지 그런 것들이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지금 고무 패드 자체가 이렇게 슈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링크에 요 안에 그 해당하는 링크에 이거를 직접 이렇게 그 제작을 하도록 이렇게 장착이 되도록 제작을 하셨거든요. 요거는 사실은 지금 여기 와서 제가 처음 봤는데, 요즘은 이제 03이나 02급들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도시에서 좀 일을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이 아스팔트 같은 데라든지 차선 거려는 거를 이 철 트랙을 한번 쭉 들어가는 건물, 예를 들어 뭐 준공이 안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laughs> 많고 이러다 보니까, 예, 요즘 이제 고무 트랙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이 기존의 고무 트랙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게 그 내구성이 좀 약하다 그럴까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이 슈판 자체에다 이렇게 고무를 해서 가게 되니까 요거는 좀 굉장히, 예, 그 조금, 예, 잘 저도 이게 사실 여기서 처음 봤는데 굉장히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이쪽 뒤쪽에는 보면 이제 기존에 그 슈판 위에 이렇게 장착을 하는, 예, 그런 그 고무 패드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 철 트랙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굉장히 <laughs> 낯익은 물건이 보이고 있죠. 이거 빅자루입니다. 저희가 이제 생산해서 이쪽 커스텀 파츠에서 판매를 해주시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저희 물건을 갖다 판매해 주시는 업체가 좀 여러 군데 계시는데 압도적으로 <laughs> 커스텀 파츠에서 판매를 많이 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03급 그 휠굴삭기에 들어가는 타이어하고 저쪽 06거가 보이고 있는데, 국내 흥아 타이어에서 직접 제작을 이제 커스텀에서 이렇게 의뢰를 해서 직접 제작을 한다 그래요. 100% 국내산이라고 홍보를 좀 해달라고 여기 대표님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여기는 이제 좀 둘러봤는데, 여긴 본사다 보니까 물건이 많지 않아서 물건을 소개를 많이 못 해드렸는데, 굴삭기 관련된 부분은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취급을 하고 계시거든요. 국내에 이제 이렇게 굴삭기 관련돼서 모든 그 부품이라든지 이렇게 파츠를 좀 판매하시는 업체가 이제 큰 군데가 뭐 한두 군데 이제 있는 것들은 다들 아실 건데, 이제 커스텀 파츠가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약간 후발주자고 이렇기는 한데, 지금 판매량을 봤을 때는 국내에서 거의 뭐, 예, 뭐 한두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판매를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앞으로도 커스텀 파츠를 좀 많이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빅자루도 이제 이건 얘기는 하지 말자. <laughs>